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자비와 긍휼이 한이 없으신 인자하신 분이라고 설교해왔고 또 그 사실을 믿고 인정하고 살아왔습니다. 이 사실은 어김없는 진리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또한 전쟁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하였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나니라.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착실하게 섬기고 순종하고 믿고 따라갈 때 하나님은 어김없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떻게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가, 이 사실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것은 대단히 유익되고 또 은혜로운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홍해수가에서 애굽의 바로와 바로의 군대를 대항해서 싸우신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모세를 통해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 바로에게서 해방을 얻고 애굽에서 자유를 얻어 그들이 삼백만이 일거에 애굽을 떠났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홍해수가에 왔을 때 앞길이 막연했습니다. 창렬한 바다가 앞을 막고 있는데 이를 건너가야 되는데 배도 없고 다리도 없습니다. 이곳에 그들이 모여있을 때 바로는 이 약점을 알고 대군대를 거느리고 다시 이스라엘을 습격해서 그들을 잡기 위해서 돌진해 왔습니다. 천지가 진동하는 말발굽 소리, 군인들의 고함치는 소리, 먼지가 하늘을 덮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사실을 보고 전부 기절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은 땅을 치고 모세야, 애굽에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불러다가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우리가 말하지 않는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겠다고 하지 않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고 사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고 고함을 쳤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전쟁하는 야훼이심을 여기에 모세가 분명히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팡이를 내밀어 홍해수로 갈라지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른 새벽에 그 갈라진 홍해수를 통해서 건너가십니다. 그러자 그 뒤에 바로와 군대들이 따라 들어왔다가 물이 도로 덮이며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물에 빠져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쟁하시는 야훼, 애굽의 군대를 홍해수에서 다 수장해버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의 공격에서 구출해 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제일 첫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 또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 때 마음의 든든함을 느낍니다. 성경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하나님께서 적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정의로운 편에 언제나 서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님 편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순종하고 믿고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게 되고, 하나님은 당신의 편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친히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야훼는 우리의 목자시니 우리가 부족함이 없다고 했는데, 목자가 양을 돌보고 기를 때 그 양과 염소를 잡아먹으려고 이리가 달려들 때 목자는 그것을 가만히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리가 양이나 염소를 물고 찢는 것은 바로 목자를 물고 찢는 것입니다. 이리가 양이나 염소를 도전하는 것은 바로 그것을 지키는 목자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양이 이리나 사자나 곰에게 찢기려고 하면은 목자는 생명을 바치고 나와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를 치는 것입니다. 요사이는 총으로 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만군의 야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이요 그 백성이 된 우리들을 위해서 친히 구원의 능력을 베풀어서 원수가 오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백성들을 양으로 비유했는데 양은 뿔도 없고 이빨도 없고 사나운 발톱도 없습니다.
양은 자기를 방어하는 수단이 없습니다. 양은 목자가 지켜주지 아니하면 스스로 지킬 도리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스스로 방어할 수 있는 무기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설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강한 용사요 전쟁에 능한 야훼로서 나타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원수를 싸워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믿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한 것은 바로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야훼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오늘날 너희가 본 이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니 이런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날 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나와서 싸워주시는 위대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르비딤에 왔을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말렉의 공격을 받고 풍지박산될 위기에 있었습니다. 처음 전면적인 전쟁에 돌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찌할 바를 몰라서 갈팡질팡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해서 군대를 거느리고 일서에 나가서 아말렉을 대적하여 싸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전쟁하는 들판을 바라보고 손을 높이 들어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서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쳐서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팔이 아파서 팔을 내려올 때 또다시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장은 밀고 밀리는 싸움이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로 앉게 하고 양쪽에서 팔을 들어 함께 기도에 도와주었습니다. 해질 때까지 모세가 팔을 내리지 않고 하나님께 팔을 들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저 들에서 싸우는 여호수아에게 임하여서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을 치고 위대한 승리와 구원을 가져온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모세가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라는 이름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는 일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우리 한국에서 선교사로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함께 일한 헨리 스웨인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보면 놀랍고 감격적입니다. 그가 한국의 선교사로 온 동기가 이렇습니다. 그는 육이오 사변이 났을 때 미군 병사로서 한국 전쟁에 참석했습니다. 그는 미국 상사로서 한국 전선에 참여해서 자기의 일개 대대가 한 고지를 지키다가 중공군의 습격을 받아서 다 죽고 일개 분대만 남았습니다. 일개 분대가 구사일생으로 그 고지에서 도망을 쳐서 후방본부로 다가오니 후방본부에서 체포명령이 내렸습니다. 후방의 사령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고지를 사수하지 아니하고 고지에서 도망쳐 왔다고 해서 모두 다 잡혔습니다. 그러나 막대한 중공군이 공격을 해오는데 일개 대대가 다 죽고 일개 분대밖에 안 남았는데 그 고지를 사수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방에서는 사령부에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저녁에 너희 일개 분대가 도로 공격을 해서 그 고지를 탈환하라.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을 다 군법회의에 회부하겠다. 그래서 이 스웨인 상사가 거느리는 일개 분대가 초상집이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그들은 다시 탄약 봉급을 받고서 그 고지를 탈환하는데 이미 그 고지는 중공군이 점령하고 철조망을 다 치고 기관총자를 다 설치해놓고 철벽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지를 향해서 갈 때 스웨인 목사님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분대원들이 다 통곡을 하고 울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어머니를 마지막 보았다. 우리 형제를 마지막 보았다. 내 처자를 이제는 마지막 보았다. 그들은 마지막 이별의 편지를 쓰고 통곡을 하고 울면서 가는데 그곳에 예수 믿는 사람은 헨리 스웨인 상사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모든 분대원들을 모아놓고 울지 마라. 기적이라는 것이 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이 고지를 점령하지 못하지만은 기적이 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친히 싸워준 일이 있다. 우리 힘으로는 싸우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면 우리가 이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그러므로 너희들 다 이 시간에 회개하고 예수 믿고 기도하자. 이래서 그들은 울음바다가 되어서 회개를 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이여 우리를 살려주시고 고지를 점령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팔군 정보처에 불려와서 상세하게 조사를 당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 일개 분대가 그렇게 철통같이 수북이 하고 있는 그 고지를 점령했냐? 무슨 전술을 사용했냐? 분대가 다 하는 말이 뭐냐면 전술도 아무것도 없고 우리는 기도했을 따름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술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어찌하다가 후퇴 명령의 총을 쏘아가지고서 이겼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무엇인 것입니까? 헨리 스웨인 상사는 그때 죽음에서 살리신 하나님께 너무 감개해서 나는 한국에서 죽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었으므로 남은 여생을 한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살다가 하나님께 가겠다고, 그래서 한국 선교사로 와서 십 년이 넘도록 한국에서 일하다가 천국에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또 하나님께 기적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되 하나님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이깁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패배하지만은 우리가 기도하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옛날 르비딤에서 아말렉을 대항하여 싸우는 여호수아를 위해서 싸워주시듯이 헨리 스웨인 상사 한 부대를 위해서 친히 싸워서 위대한 승리를 가져오듯이 우리의 삶 속에 오늘날 또 하나님의 성령께서 천사와 함께 우리를 둘러진치고 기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위대한 기사와 이적을 베푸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운 장면은 유다왕 여호사밧과 시스고개의 전투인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이 놀라운 전투의 장면이 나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 시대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바다의 모래수와 같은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일시에 유다를 습격해 왔습니다. 불시에 습격을 받은 유다는 당황했습니다. 도저히 그 많은 군대를 대항해서 싸울 능력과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왕 여호사밧은 즉시 자기의 옷을 벗고 베옷을 갈아입고 하나님 성전으로 뛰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무백관들을 다 부르고 유다의 모든 남녀를 다 불러서 금식하라 선포하고 그들은 주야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할 때 제일 먼저 찾아야 할 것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여기에 유다왕 여호사밧의 위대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 임금들은 어려운 전투를 당하면은 외국에 가서 군대를 소집하라든지 외국에 도움을 청하든지 할 것인데 유다왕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즉시 성전에 들어가서 베옷을 입고 금식하고 엎드려서 하나님이여 유다를 구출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오직 약한 자를 위해서 대변해 주자는 하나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한 것입니다. 오늘날 또 우리의 개인이나 가정생활, 자녀, 사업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다른 데에 뛰어다니지 말고 제일 먼저 만군의 야훼 하나님을 찾아가십시오. 먼저 교회를 찾아오고 혹은 기도원을 찾아와서 하나님께 엎드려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우리가 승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간절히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오늘날 주님께 부르짖으면 응답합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문제 해답의 크나큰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밀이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한 것이 비밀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해답으로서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이 비밀은 주께 부르짖는 사람을 위해서 보여주시지 부르짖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보여주지 않습니다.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이 성전에서 주께 부르짖으며 성령이 임하여서 한 유대인의 입을 통하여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성령이 야하시엘의 입을 통해서 가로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야훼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마주 내려가라. 저희가 시스고개로 말미암아 올라오리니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들 앞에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야훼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저희를 마주 나가라. 야훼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야훼께서 유다를 위해서 싸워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일 싸울 필요가 없다. 내가 직접 너희를 위해서 싸우겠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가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직접 싸우는 구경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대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여호사밧과 그 백성을 위해서 친히 나가서 싸우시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깊은 사랑과 동정과 관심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은 주의 백성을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셔서 하나님은 뜨거운 마음의 사랑과 동정으로 그 편팔과 강한 손으로 친히 싸워주셔서 원수를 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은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백성들과 함께 큰 성가대원을 구성했습니다. 많은 백성들을 거룩한 옷을 입혀 성가대원을 만들어서 시스고개로 나갔습니다. 고개 아래 보니까 인산인해로 적군들이 모여오는 것입니다. 개미떼처럼 모여옵니다. 도저히 인간으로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까이 올 때 여호사밧 왕의 지시를 통해서 모든 성가대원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노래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노래를 하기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이 복병을 주어서 서로 싸우게 했는데 서로 물고 찢고 싸우고 치고 받고 해서 한 면은 노래 부르고 한 면은 싸우고 노래가 끝나기 전에 모두 다 서로 죽여서 한 사람도 남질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군대가 오다가 자기끼리 이견 다툼이 생겨서 자기끼리 싸워서 전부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싸울 필요가 없었어요. 찬송을 끝마치고 난 다음 죽은 시체들이 널판하게 있는 그 들판에 나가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약탈하는 것밖에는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위대한 승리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을 여기에서 더 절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공격을 당하면 대개 우울해지고 부정적이 됩니다. 우울하고 부정적이 되고 후퇴하면은 주님께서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물러가지 말고 어려움을 당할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밝고 맑고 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송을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난 다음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어둡고 캄캄한 밤에 노래 부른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둡고 캄캄할 때 하나님께 노래 부르고 찬양할 때 하나님은 그 노래와 찬양을 통하여 역사하는 것입니다. 노래와 찬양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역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얻어맞고 피를 흘리고 배는 고프고 양손과 양발은 쇠고랑에 차여 있는데 밤중에 그들이 기도하고 난 다음 두 사람이 쇠고랑을 철렁거리면서 박자를 맞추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둡고 캄캄한 밤입니다. 마음에도 밤입니다. 그의 삶이 어둡고 캄캄한 시련의 밤에 처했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여 인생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 소리가 온 감방에 가득하고 죄수들이 다 깨어나서 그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천지를 진동하는 소리가 나니 온 빌립보 옥토가 흔들리기 시작하고 빌립보 시가지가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의 명하심에 땅이 진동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났었습니다. 모든 감옥문이 다 열리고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천사들이 와서 쇠고랑을 다 풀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찬송과 노래가 어두운 밤을 광명한 하나님의 역사로 변화시켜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위대한 승리를 가지고 빌립보의 하늘나라를 세우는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마음을 가지고 원망과 불평과 탄식하지 아니하고 원수 앞에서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노래할 때 그 노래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노래를 통해서 천국 사자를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야훼요, 우리를 사랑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피를 흘려서 우리 죄를 사하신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며 우리를 동정하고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목자시요 우리는 그 기르시는 양인데 양이 습격을 당할 때 그대로 가만히 눈뜨고 보고 있는 하나님은 아니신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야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야훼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로 씻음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나라에 들어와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주님의 돌보심을 받는 여러분들은 외롭지 않습니다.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원수가 마음대로 와서 짓밟고 물고 찌을 수 있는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큰 능력의 오른손을 내밀어서 원수를 멸하시고 여러분에게 위대한 구원을 오늘날 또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